아, 고맙습니다.
와.
갈릭입니까 이게요?
예, 갈릭. 양이 이렇게 많아요?
Think, think about what you're trying to do to me. Yeah, think, let your mind go, let yourself be free. Let's go back,
와, 이거 우리 그 전국에 계신 자기님들, 저희도 이제 사실 이 치즈 쪽갈비는 오늘 좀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는 한번 좀 일단 쪽갈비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네네네네. 먹어보고, 네네, 먹어볼까요? 안 뜨거우세요?
아, 이거 아,
손으로 먹을까요? 저도 장갑을 한 번 더 껴야겠네요.
음, 자기야,
맛있어요? 어, 뜨겁긴 하네. 아, 맛있다.
맛있죠?
맛있네.
음, 저희가 아직 부족하긴 하지만 살짝 먹방계에 이제 약간 이름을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응?
네.
응.
와, 근데 맛있네요.
우리 먹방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 표현 안 해도 좋다는 분들도 많아요.
그냥 먹기만 해라.
자, 지금 이제 또 자기님들 보십니까? 아,
오.
어우.
어이구.
자, 자기야. 아, 뜨거워.
어, 조심해.
야, 씨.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얹어가지고 자, 한번
와.
먹어볼게요. 치즈 쪽갈비. 음.
맛있어, 맛있어.
와, 맛있다. 응?
맛있어요.
왜냐면 자기야 이거 찍어 먹어봐.
아, 그렇게 돼요? 그, 요거, 요거, 여기는.
돼요, 돼요. 이렇게 딱 이렇게 살짝 해서 이렇게 돌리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네, 여기에다가 저 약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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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얹어가지고, 야, 완전 이거 치즈 폭탄을 해가지고,
와. 아, 너무 뜨거워요. 그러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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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까지 먹어요? 아유, 너, 이건 너무 뜨거워, 이건. 아우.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너무 맛있어.
진짜 뜨거워, 이거.
와,
갈릭은 아이들도 좀 멋있게 먹을 수 있을 맛인 것 같아요.
맛도 맛이지만 씹는 재미가 있는. 예.
아, 맞아요.
아,
어, 배부르, 배부르네.
아 우리는 <laughs> 생각보다 이렇게 양이 많지가 않.
양이. 그러면 일단 이거 하나씩 하시고 뭐 국이든 뭐가 나온다는데요?
예. 칼국수.
아, 칼국수. 어, 칼국수 먹을 수 있나요?
네네. 어유 칼국수도 많네. 아, 네.
규에 맞게 익혀 드시면 돼요.
저는 거의 면을 안 익히는 거 좋아해서 네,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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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먹어보세요.
어느, 어느 정도인지 이거.
아, 거의 밀가루인데 괜찮으세요?
어, 이건 밀가루예요. 좀 더 해야 되겠습니다.
Think, think about what you're trying to do to me, yeah. Think, let your mind go, let yourself be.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죠? 어, 이거 하나만 먹어보겠습니다.
뭔데요?
조개 드시겠습니까?
아, 드세요, 드세요.
동죽인가요 이게?
모시조개 아니에요?
이게 음, 아니 이거 모시조개예요? 동죽, 어, 엄청 맛있다 이거. 와, 안에 즙이 쫙 나요.
아, 그래요?
엄청 맛있어요.
음.
어, 너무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죄송한데 이럴 건 무제한 왜 시킨 거예요? 아, 너무 많습니다. 아니, 얼마 푸지도 않았는데 이거.
양이 적어요, 저. 어, 어,
아, 아 오늘도 또 이렇게 면을 먹긴 먹네.
아, 어, 맛있네. 칼국수가 왜 이렇게 맛있냐?
야, 또 약간 치즈하고 쪽갈비로 약간 좀 느끼한 속을, 야, 여기 딱 잡아주네.
느끼하면,
아, 맛있다. 조셉, 무한 리필인데 리필을 한 번도 안 해.
네,
<laughs>
노리필. 제한 시간이 두 시간인데 저희가 이십삼 분 만에 <laughs> 이십삼 분 만에 거의 식사가 마무리됐어요. 무제한 시키고 이런 경우 있나요? 리필 안 하는 경우 없죠?
없죠? 하... 아, 뭐 그래도 저희가 조금 더 여기 계신, 예, 우리 가게에 조금 더 도움이 된다면, 백종원 대표님은 다른 식으로 살리시잖아요.
그렇죠.
아, 저는 이런 식으로, 예, 큰 도움은 아니죠.
그렇죠. 욕심만 많아가지고 <laughs> 무제한을 시켰는데.